자, 오늘은 전라도 광주 금호동 하이맥스 수학 공부방 오픈했습니다. 아주 알차게, 알차게 꾸몄습니다. 교재 보관 책장 25칸이고요. 높이는 1800, 폭은 600, 깊이는 260. 그리고 1인용 책상 600에 480, 높이는 720. 의자는 아이보리 의자고요. 여기도 개인 파일 꽂을 수 있는 파일 꽂이입니다. 폭은 600이고요. 교사 서랍 책상 2단이고요. 자, 끝으로 가볼까요? 조명 책상. 스위치가 있어서 조명을 껐다 켰다 할 수 있습니다. 원장님 번창하시고 대박 나세요.